크리스마스 라이더들. 이거 크리스마스 날에 눈 오는 거는 화이트 크리스마스라고 안 하지 않나? 유창 형님 일부러 힘든 길로 가는 거예요? <laughs> 힘들 길로? 평범한 건 싫어? <laughs> 한번 가봤다고 오른쪽으로 가도 돼. 오른쪽으로 갔었어요. 오른쪽으로. 나무에서 오른쪽으로. 아, 여기 아예 이 오른쪽 거기 계단 오른쪽 말고 여기 올라가 보세요.
예, 예. 저기 더 낫네요, 오른쪽. 낙엽이 너무 많아요, 낙엽이. 아니, 근데 왼쪽은 눈꼴이 낙엽이 신기해.
응. 오, 나이스. 경사 거의 40도, 45도. 야, 거기야. 아, 여기가 기압이가 안 나와도 경사가 쉽지 않아.
힘으로 돌려야 되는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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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아. 자, 다음, 비디오 찍어. 앉아보면 앉아야 돼. 뭐 어디, 미디. 국사봉 나무계단 옆길 미션. 성민 씨의 1차 도전.
계단과 나무 사이에 cadence가 너무 떨어지는데?
아이고.
<laughs> 자, 산타님의 1년 만에 다시 도전하는 국사봉. 아, cadence 좋습니다. 이건 뭐 평지를 달리는 것 같은 cadence. 야야. <laughs> 자, 저번에 클라이막스 부분까지 갔었는데 오늘 어떻게 될지. 아, 오늘 왜 이렇게 약간 <laughs> 어? 노란색 눈사람 같고. 자, 화이팅! 오케이.
아우, 씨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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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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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자,
안 돼, 안 돼, 살려야 돼.
자, 그 나무 지나면 살짝 cadence 높여야 돼. 높여야 돼. 아! 다시. 자, 화이팅, 화이팅. 한다 생각해. 그렇지. 오케이. 자세 잡고. 자세 잡고 하는데 왜 갑자기 휘청거려. 좋아, 좋아. 충분해. 오케이.
좌우로 많이 흔들리면 힘이
몸 말고. 그렇지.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크리스마스 눈이 내립니다. 오, 이 눈보라가 국사봉을 뒤덮고 있는 가운데 국사봉 돌탑 uphill 미션. 자, 1년 만에 도전하는 산타님. 아, cadence 좋고, 자세 좋고, 아, 좋습니다. 아, 다시 자연스럽게 또 이번에. <laughs> 자, 국사봉 돌탑이 처음인 우리 형민 씨의 세종의 top climber. 하나, 둘. 하나, 둘. 그렇지. 좋아, 좋아, 좋아. 하나, 둘. 자. 아, 아쉽습니다. 실패. 자, 크리스마스 날을 맞이하여, 어?
여기로 올라가는 게 아니죠.
일로 올라가도 돼. 원래 일로 올라가는 코스지. 저 우회 길이 생겨가지고. 자,
아,
자, 크리스마스 날 가볍게 성공의 기쁨을. 하나, 둘. 하나, 둘. Nice. 하나, 둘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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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탑 정복하러 간다. 끝까지 집중. 아, 끝까지 집중. 아. <laughs>
나왔는데.
라인 잘 그리고 <clears throat> 자세 잘 만들어 놓고. 하나, 둘. 하나, 둘. 왜? 오, 좋아. 아하. 그래도 잘했어, 잘했어. 잘했다. 7.8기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오케이. 예.